점수를 많이 걸어야 되나요?
이분들 뒤집기 되게 좋아하시네요.
몇 점까지 주실 수 있으세요?
몇 점까지?
지금 제 앞에 점수가 보이고 있는데 일 점 차이거든요, 사실.
아.
부점장님 삼 점, 매니저님과 사원부 다 이 점씩이에요, 지금 다 합치면.
오, 이게 별이 네 개 걸려 있나요?
별 세 개 걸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막판 뒤집기 가보시렵니까? 원해요?
원해요, 요섭 씨?
그러니까 별 세 개를 걸고 일 등 하면 별 세 개 가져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 마지막 문제가 될 거예요.
아, 뒤집기 해야죠.
가능해요?
가능하죠.
좋아요, 좋아요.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인 배신해.
이 점짜리
이 점짜리. 이거 이 점이에요. 이거 이 점이에요.
입니다.
올인.
정답 공개된 상태입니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정답 공개됐죠? 오, 내가 까먹었을까 봐. 먼저 공개된 정 가이드라인 드릴게요. 둥근 형태의 상단과 길쭉한 하단의 조합. 상단 부분은 얇고 투명하거나 반투명한 재질인 경우가 많다. 하단에는 나선형의 독특한 패턴이 새겨져 있을 수도 있다.
얇고 투명. 얇고 투명해?
상단과 하단으로 많이 구분을 해서 인지, 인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재질이 상단과 하단으로 다른 것 같고요. 모양도 다른 것 같고요.
다시 한 번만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둥근 형태의 상단, 길쭉한 하단의 조합이다.
조합이다.
상단은 얇고 투명하거나 반투명한 경우가 많다.
투명하고 많고요.
하단에는 나선형의 독특한 패턴이 새겨져 있는 경우가 있다.
나선형의 독특한 패턴. 나선형의
일단 저희 화면에는 감 잡으신 분이 나왔기 때문에 설명을 자세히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초 드릴게요. 십, 구, 팔, 칠, 오, 삼, 삼,
나선형의 독.
어, 어렵네.
이, 일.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펜 내려놓으시고요. 펜 내려놓으시고요.
구구콘 이런 거 한 거 아니죠?
아, 또 모를 일이죠. 뭐 그림은 모르는 거니까요. 앞에 그림 보여주세요. 전구, 한라봉, 이거, 이거, 이거 한라봉, 아, 이거 뭐 그리신 거예요, 매니저님?
한라봉 아니야? 아니 그 마트에 파는 것들 아닌가요?
예?
매니저님 뭐 그리신 거예요?
이게 뭐가 이게 뭐 같으세요?
팔잖아요.
부점장님은 전구 그리신 것 같고요. 뭐, 뭐 그리신 거예요?
저도요.
이, 이게 뭐 그리신 거라고요?
전구.
전구.
최신식이네, 최신식이야.
아, 예, 제가 저 요새
어, 아, 엘이디 전구.
아, 최신식이네.
그 인테리어를 했는데 길- 전구가 이렇게
예, 예.
어,
어, 전구가 좀 그렇게 있어요.
길쭉하게 나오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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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최신식이네.
거의 스프링 같긴 한데. <laughs> 일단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정답. 전구고요.
아, 전구예요?
전구.
뭐야?
전구, 전구, 전구.
매니저니가 손선 정확하게 그렸죠?
그치, 전구. 예.
한라봉 아니에요?
아니 마트에서 한라봉은 안 파니까.
아니 앞에서 엄청 흔들던데.
예.
이 손으로 넣은 게 이거라고?
그 와중에 또 힌트도 봤어요.
<laughs> 에이.
아, 앞에서 그래서 한라봉 아니라고 이렇게 가려서 보여주셨대요. 전구 부분만.
아, 예, 예.
아, 그래요?
그만.
안 그랬는데.
<laughs> 어쨌든 기관 매니저님이 무엇을 그렸든 간에 가장 많은 득점은 양 부점장님이 하셨기 때문에 양 부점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흔드셨는데. 오!
야, 야 이렇게 되면은 양 부점장님이 또 배지 세 개나 가져가서 압도적인
야,
야, 야, 역시
우승하시거든요. 야.
야.
부점장님.
어, 대박이다.
압도적이구만.
우리 부지점장님 오늘 크레인 타시겠네.
부점장님.
야, 이거
부지점장님 아니에요?
<laughs> 아, 부점장님.
뭐가 중요해요?
야.
오늘 오늘
예?
효과가 하루 이틀
이제 끝났어요.
폐업하는데. <laughs> 예, 이제 끝났어요. 뭐 지금이 뭐가 중요합니까?
퀴즈 재밌네요.
아, 이게 이거 재밌네요.
아, 네.
자, 일단 일어나 주시면 저는 상품 정리하도록, 아, 물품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와,
라이트였어?
너무
야.
배지를 달 공간이 없어요.
많아서 야, 뽑기도 힘들다.
벌써 한 시간 반이 지났어요?
너무 재밌죠? 아직도 남은 시간이 많이 있어요.
시간이 어떻게 가는 줄 모르겠네.
마지막 손 조심. 네. 자, 이렇게 하면 별 배지 개수가 지금 앞에 나오고 있는데요. 와, 압도적이에요, 진짜. 그냥 궁금해서 여쭤볼게요. 그 윤두준 사원님 배지 몇 개 모았어요?